이런 것도 큰 문제는 없을 텐데.
그걸 한번 상대보세요.
너무 없어가지고.
쿠션이 있는 바닥재가 있.
되게 다른데? 푹신푹신한데?
네네.
아이랜드라고 이제 초등학교 아이들 거기다 맡겨놓으면 방과 후에 갈 데 없잖아요.
네.
거기서 먹여주고 공부도 시키고 놀게 하고.
너무 감사합니다. 그렇게 우리 애들을 위해서.
근데 왜
하다 보니까
거기 말고는 지금 아직 우리가 버스 보면 버스 정류장이 저기 당산이 역 밑에 있잖아요. 언제 사업 시작돼요?
그 금년도 말까지.
시작되면 이런 게 그런 게 없어지죠.
네네. 네네. 저희가 지금 마을버스 정류장도 양천 마을버스를 저쪽 바깥으로 그랜드 그 앞으로 옮겨고 여기 혼잡도는 지금 완전히 개선될 것 같아요.
대부분은 이쪽에 다 있어요. 그런 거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고.